안녕하세요. 밥아줌마 Soombi Chalna입니다. 어른이의 색칠놀이 예순한 번째 시간입니다. 상추 많이 드시나요? 십 년 전 여행길에 로메인 상추를 처음 먹어봤어요. 가이드가 채식주의자셨는데 우리에게는 삼겹살을 사주고 자신은 상추에 맨밥을 싸드시며 미국 상추 정말 맛있다고 아삭아삭하니 식감이 좋다며 그렇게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식당 주인장이 직접 재배해서 내놓는다며 캘리포니아 밥집 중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라며 자신있게 추천했습니다. 몇 년 후 한국의 코스트코에서도 로메인 상추를 흔히 볼 수 있어 반가웠지만 저는 주로 국내에서 재배되는 청상추를 선호합니다. 적상추는 가끔 씁쓸해서 신중하게 사는 편이고요. 상추가 너무 비싸고 싱싱하지 않을 때는 깻잎이나 케일, 쌈추를 삽니다. 상추는 국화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또는 두해살이 식물이라고 해요. 원산지는 지중해 동부지역으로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해 피로회복과 피부 건강에 좋다니 많이 드세요. 그런데 상추꽃을 보신 적 있나요? 국화과 식물답게 여러 개의 작은 설상화로 이루어져 있고 낮에 피었다가 저녁이면 오므라든다고 해요. 귀엽고 사랑스러운 연노랑색 상추꽃은 이런 모습입니다. 예쁘죠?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주세요.